3, 2, 1.
나 카운트 얘도 안 눌렀는데 이거는 불법이야. 불법이네. 카운트 얘도 안 눌렀는데 전투 그거 안 눌렀는데 아쉽네. 달비님 그분하고 같이 갔으면 좋았을걸. 이건 불법이야. 무신님이 내 방송을 듣고 있는지 안 듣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들어왔는데 일단 그것부터 지르고 봐. 전주. 근데 전주를 했는데 카운트를 해보러. 그러면 나는 멘붕이 와. 그래서 전주나면 뭐 준비도 안 했는데 전주다면 늘 마음이 막 정신이 없어지면 혼돈이 오더라고. 와우, 불렀다. 이것은 뜻하지 않는 애드인 것인가? 아골골골골골골골 아골골골골골골골 내가 이기나 네가 이기나 우리한테 해보자. 아골골골골골골골. 오마나 신성차단 돼버렸네. 어쩔까요? 어쩌을까요? 오줌 접 깨지겠네. 역시 우리 달비님이 다 해줄 것 같았어. 뒤를. 바쁘다 바빠. 마음이 바쁘다. 그래도 도련님 오는데 집 청소 오전에 다 했어도 청소도 하고 깔끔하게 하고 밥도 밥통에 밥이 비록 있지만 새 밥을 하고 그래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밥통에 밥이 있지만 나는 새 밥으로 도련님을 대접한다. Oh my, 나 어디다 쏘니?
대상이 없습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벌가지들 많다. 와우, 대박. 벌가지들. 생선꼬챙이, 생선꼬챙이, 생선꼬챙이,
대상이 없습니다.
생선꼬챙이, 생선꼬챙이. 길을 모른다. 여기를 몇 번을 왔는데. 6시 반에 오라고 했거든?
힘을 알아보질 못하는구나, 알달릴. 네 중계단이 과연 그 지혜가
최대한 빨리 끝나고 빠르게 게임을 끄고, 아, 영상을 틀어놓으면 되겠구나. 영상을 틀어놓은 다음에 모니터 화면을 끄고 소리를 줄여놓는 거야. 어때, 나의 계획이?
조심해. 조심해.
노랑, 아, 파랑, 주황? 약자로 안 부르고 두 자씩 부르니까 순간 당황했네. 바쁘다 바빠. 최대한 빨리 끝나야 돼. 10분. 아니, 좀 진작에 한 조금만 더 빨리 전화해주지.
조심해.
시간 단축. 이거는 주차팟에서 이제 시간 단축 그거 모티브로 바뀌었어. 우리는 어떻게든 빨리 끝내야 돼. 왜냐, 나 아직 다 초벌 삶기도 안 해놨거든.
소레아의 오만은 몰락을 부를 겁니다.
20분 잡고 6시 20분쯤 되니까
아, 힘겨운 여정이지만 우리 길에는 한치의 어긋남도 없군.
무스님을 믿고 열심히 무신님? 스피드, 스피드.
어, 보물을 소유하는 재주는
우린 스피드가 생명이다. 주차팟이 아니다. 우리는 시간 단축팟이다.
태어나서 찾아냈던 얘기지.
15단 소리야 시간 단축팟.
멀리 알아보는 눈은 길 꽃 안 길 꽃 가릴 만큼 밝지만
미안 선장. 불만 사항은 내 동료들에게 접수하길 바라.
좋아. 붙여버려, 붙여버려, 붙여버려. 딜은 남아 돌아버려. 붙여버려, 붙여버려.
애정 골랐어.
훌륭해, 훌륭해.
원장님이 용이었다고?
아프니까네 내가 막 날개 좀 주고.
원장님이 용이었다고!
훌륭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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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륭해. 빠른 스피드로 가야 돼. 보이지 않니 너의 귀에 숨어서 바람을 찾아 말을 하고 있다고.
우선 대상을 정해.
고고고. 우리에겐 시간이 금이라고 친구. 빨리 가시오.
자에게 금화 상자를 주겠다. 아무도 살려두지 마라.
오, 뭐야 이거. 버그인데? 버그다. 멈췄다. 멈췄다. 뭐지? 이거 뭐야? 왜 이래? 뭐지? 드드드드드. 왜 이래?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망했어. 튕겼어. 안 돼. 접속이 안 돼. 망했어. 어떡해.
여러분, 접속이 안 돼. 이거 왜 이래? 나만 이러는 거야? 튕겼어. 방송도 꺼지고. 와마요. 헐. 나 재부팅 해볼게.